시작했어요? 어.
지금부터 학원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인가에 대한 찬반 대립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및 답변은 사회자의 승낙을 받은 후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토론의 규칙과 절차에 어긋나지 않도록 토론을 해주시기 바, 부탁드립니다. 먼저 양측이 주장을 펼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성 측이 먼저 주장을 펼치겠습니다. 찬성 측에서 발표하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도 교과 과정에 대한 교육을 받아요. 하지만 수업 시간에 교과 과정에 대한 부족할 경우 학원을 통해서 재교육을 받을 수 얻기 위해서 학원을 다녀야 한다고 생각해요.
다른 근거를 요청해 주실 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영어 시간에 알파벳도 잘 모르는 학생이 I am a boy 이런 걸 어떻게 따라하겠습니까? 따로 공부를 더 해야 합니다. 혼자 하기는 힘들고 친구들이 놀자는 유혹도 많습니다. 그래서 학원을 가는 겁니다. 또 어떤 학생은 피아노 치는 걸 너무 좋아한다고 합시다. 수업 시간에 피아노 치는 수업이 있습니까? 발레를 좋아하는 학생이 있다고 합시다. 발레 수업이 있습니까? 물론 방과 후, 방과 후 지도를 받으면 되지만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것도 체계적으로 오랫동안 배울 수 있는 있는 것도 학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근거를 발표해 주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가 설문조사를 한 결과 학원을 다니지 않는다고 치면 치고 집에서 복습 예습을 하는 학생들이 스물한 명 중 열다섯 명이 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근데 그 과정들을 학원에서 틈틈이 해줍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저희를 학원에 보내주시는 거고 저희가 학원에 가는 겁니다.
이어서 반대 측이 주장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 측에서 발표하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학교, 어, 학생들은 학교 공부를 소홀히 여깁니다. 학원의 공부를 더 중요시 여기고요. 어, 배운 내용을 다시 배우는 학교의 수업이 지루하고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학, 학생의 부담감, 학교에, 학원에 보내면 잘 하겠지라는 부모님의 기대, 그 기대로 인해 학생의 부담감이 커지고 학교의 진로 수업의 수준에 맞지 않는 공부를 억지로 시키면 그 과목이 싫어질 수도 있습니다. 미리 배운 내용을 학교에서 배울 때 학생 삼십 퍼센트는 딴짓을 할 것이고 이십이 점 사 퍼센트는 지루하다라고 하였습니다.
다른 근거를 발표해 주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원에는 학생들의 스트레스도 심하다. 어떤 연구에서 자신에게 가장 자신에게 가장 스트레스를 주는 것이라는 주제로 초등학생 오, 육 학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일 위가 삼십이 퍼센트로 학원이었습니다.
목소리를 좀 더 크게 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근거를 발표해 주실 분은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원으로 인한 학생들의 건강 문제도 있습니다. 잠 부족으로 성장을 방해하는 문제점이 가장 큽니다. 학년이 올라, 올라갈수록 늦은 시간까지 학원에 다니고 집에서도 학교의 학원 숙제까지 하느라 취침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오 학년 중 취침 시간이 여덟 시간 미만인 원인이 학원이라 답한 학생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이제 이 분간 작전 타임을 가지겠습니다. 양쪽 토론자는 상대 측에게 제기할 반론을 준비하여 주십시오.
어, 이 방금 장지석이라고 있잖아. 근데 이런 장지석이 다 학원으로 학교까지 가는 방법이 있어. 이 초등학생이 이렇게 여덟 시간 동안 그 잔다면 한 열두 시에서 열한 시까지 잔다고 하잖아. 그때 학원에 보내면 학부모가 아?
찬성 측, 반대 측 모두 협의가 끝나셨습니까?
네.
상대 측의 주장과 근거에 대한 문제점이나 궁금한 점을 지적하고 이에 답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반대 측이 반론을 제기하고 찬성 측이 이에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론 시간은 각 팀당 총 삼 분입니다.
저희 제가 먼저 발언하겠습니다. 아니, 질문하겠습니다. 배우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것을 체계적으로 배운다 하셨는데 어떻게 어떻게 구체적으로 체계적으로 배우는지 알고 싶습니다.
목소리를 좀 더 크게 해주십시오.
어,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것을 체계적으로 배운다 하셨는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체계적으로 배우는지 알고 싶습니다.
학교에서는 어, 학생 평균의 수준에 따라서 수업을 해주는데 학원에서는 개인 교습도 해주고 각자 못하는 것을 더 설명해주기 때문에 더 체계적으로 배운다고 한 것입니다.
지, 반론 끝났, 아, 발표입니다.
네, 또 예습 복습을 철저히 시킨다고 학원을 다닌다 하셨는데 그 예습을 너무 많이 해서 학생들이 스트레스가 쌓이고 예습 복습으로 인한 선행학습으로 학생들이 학교 공부에 재미가 없고 학교 공부를 소홀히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스트레스는 그 자신의 취미 등으로 풀면 스트레스는 풀 수 있습니다.
근데 학원이란 게 되게 자신이 다니고 싶어서 다니는 것도 많지만 대부분 학생, 대부분의 학생들은 다 부모님들이 시켜서 가는 학원이 있는데 그 스트레스를 자신이 풀려고 하는데 그것, 그걸 숙제 때문에 풀 시간이 있을까요?
그 학, 학원에서는 여러 친구들과 함께 공부합니다. 여러 친구들과 같이 얘기를 하면서 공부하다 보면 재미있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 얘기하는 시간으로 공부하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줄 수 있습니다.
학원에서 얘기하게 해줘요?
얘기하게 해준대요.
학교랑 다르지 않나요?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가면 오히려 더.
근데 학원에서는 그 모르는 친구들이랑 더 친구를 사귀면서 재밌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근데 학교에서 노는 게 더 학교에서 학교에서 네, 학원에서는 이제 숙제도 있고 그리고 학원에서는 학원에서밖에 안 만나는데 학교에서 만나는 게 더 저는 재밌겠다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는 어 배울 게 아니 배우다가 어 자기가 모르는 것도 있는데 어 친구들이 다 알면 자기가 어 모르는 걸 질문을 하면 부끄러우니까 그런 걸 잘 못 말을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학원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것을 일 대일로 교육해 주니까 그거를 더 잘 말해서 또 교육을 더 잘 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말하는 거 아닌데요.
예? 그래요? 어, 아 그래요. <laughs> 아, 몰라, 몰라, 뭐 말하는 거야?
이번에는 찬성 측이 반론을 제기하고 반대 측이 반론을 반박하여 주십시오. 찬성 측 반론을 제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학원으로 인해 건강 잠 부족한, 부족하다고 마- 하셨는데요. 하, 그 학교에 막 쉬는 시간 등이 있는데 거기서 학원 숙제를 한다면 잠 부족이 덜할 것 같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그, 어, 학원 숙제뿐만 아니라 아예 학원에 있는 시간이 더 길잖아요. 학원 숙제를 하는 시간만큼이나 그것, 그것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또 학교에서는 친구들하고 지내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을 숙제에 빼앗겨 버리면은 그 친구는 서서히 친구들과 멀어져 버리고 그러면 그 친구는 어 친구들과 멀어져 버리면 그 친구가 왠지 좀 소외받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듣지 않을까요?
소외받지 않게 어, 그 조금씩 시간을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요?
학원 숙제가 많잖아요.
하, 학원으로 이동하는 시간이나 학원 시작하기 전에 시간이 남잖아요. 그때 조금씩 해놓고 학원을 끝난 다음에 어, 차량이나 엄마, 부모님을 기다리는 시간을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 시간마다 그러면 책을 펴서 <laughs> 공부를 하라고요?
그럼 그때 뭐 합니까?
저는 어, 음악을 듣거나 친구들하고 놉니다.
친구들이 먼저 간다면요.
친구들이 먼저 간다면 핸드폰 해야죠.
스마트폰이 나오네.
안 하고
반론 끝나셨습니까?
아, 아니요. 그리고 어, 학교 공부, 어, 학원에 다녀서 학교 공부를 소홀히 한다고 하셨는데 그런 소홀히가 어떤 소홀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학교 공부로 인하여 숙제 학 근데 학교는 이제 숙제도 별로 없고 그리고 공부도 잘 안 하고 그리고 나머지 공부도 안 시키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제 두는 그리고 근데 학 학원은 이제 숙제도 많고 그리고 막 나머지 공부 이런 것도 시키는 학원도 엄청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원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게 아닐까요?
그리고 그 학원에서 빨리 학교 진도보다 빨리 배우다 보면은 학교에서 배우는 것에 흥미를 잃어서 더 학교 중요한 학교 공부를 더 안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학교 공부에 보충을 학원에서 해주는데 그러면 그것도 흥미가 그 학교에서 공부한 걸 학원에서 공부 또 한- 한다고 하면 그것도 흥미가 있는 있는 일일까요?
근데 그 보충을 하는 게 그 보충을 하는 것보다 더 많은 예습을 시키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그 보충은 이제 그 예습을 원래 보통 더 많이 시키지 않나요? 다 육 학년 일 학기 거 그렇게 어디는 막 중학교 일 학년 거 이렇게 시키던데.
배우는 그 과정이 틀리니까 아, 뭐,
음.
아,
제한 시간이 끝났기 때문에 어, 이제는 판정인의 질의응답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판정인은 찬성, 반대 측에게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응답 이 분. 이 분 주세요.
아, 그러면 이 분 추가 시간으로 이 분 더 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질의응답 이 분.
아, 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성 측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찬성 측이 찬성 측이 학원 학원에서 예, 학교에서 배운 것을 예습 복습한다고 하셨는데 예습 복습은 집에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집에서 하면 혼자서 어, 집에서 집중이 더 잘 안 되지 않을까요? 모르는 거를 학원 선생님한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 이비에스 강의나 그런 걸 들으면 되지 않을까요?
재미없지 않을까요?
학원이 학원이 그건 재미 문제가 아니라 공부 문제입니다.
어, 제 경험으로는 집에서 공부하면 집중이 안 되고 핸드폰이 있으니까 핸드폰을 자주 보기도 하는데 그래서 공, 공부방을 아니 공부하는 학원을 다니면 거기서는 핸드폰이 다 금지니까 핸드폰을 안 보고 더 집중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말 집에 핸드폰, 자기 방에 핸드폰이 있으면 핸드폰을 엄마에게 맡기거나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
그 시간에 엄, 부모님이 휴대폰을 본다면요?
그럴 땐 비밀번호 설정해 놓으면 되죠.
만약에 그걸 어기고 다시 뺏어간다면요?
뭔 소리입니까?
아니, 핸드폰을 부모님한테 맡겼는데 유혹을 참지 못하고 다시 그 핸드폰을 가져가면요?
그 약, 그래도 자기가 한 거는 지켜야죠.
어, 안 지키면요?
끝내겠습니다.
저는 찾았어요.
우리 언니도 찾아봤대.
난 찾아. 전화하고 난 찾아.
사회자님, 끝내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하실 분 없습니까?
한 명까지만 더 질의응답을 해볼게요.
마지막 두 장 다지기 예.
한 명만 더.
예. 추가 시간은 일 분 더 드리겠습니다.
아, 넘어가, 넘어가지 마요.
마지막 주장 다지기를 위해 이 분간 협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반론을 통하여 검증된 사실을 참고하여 주장과 근거를 재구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학원에 의한 스트레스가 전체 중 칠십이 점 육 퍼센트로 크고 그 다음으로 어, 배운 선행학습 배운 내용을 다시 배우는 학, 학교가 학교에서 지루하고 재미없는 재미없는 수, 수업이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학원 학교 공부를 소, 소홀히 하고 학원의 공부를 더 중요시 여기는 여기 여기고 그 다음에 땀을 흘리며 운동한 적이 전혀 없다고 응답한 학생이 전체 중 무려 삼십 점 오 퍼센트라는 이유로 저는 저희는 아직도 학원을 꼭 갈 필요가 없다고 다시.
조금만 더 목소리를.